서브 이벤트 어사의 정체 들었수? 지금 안에 엄청난 손님이 와 있더군. 어디든지 홍둔점에 들어가기만 했다면 하면 마시고 노래 부르고 마음껏 놀고 나온다더군. 크, 부러워. 아, 타치아나 의리 좀 도와주십시오. 뭐야, 무슨 일인가? 지금 저희 가게에 오셔서 엄청난 손님이 한 분 오셔서 말입니다. 아, 그 이야기라면 나도 들었네요. 잘 되지 않았는가? 자네에게도 떡고물이 하나 둘쯤 떨어질 텐데. 아, 그게 아닙니다요. 그 손님이 말입니다. 돈 한 푼 내지 않고 뻐팅기고 있지, 있단 말이죠. 뭐라고? 이렇게 엄청나게 마시고 놀아놓고 돈을 받아내지 못하게 된다면 저희로선 큰일입니다. 부탁드려요. 힘을 빌려주십시오. 이래 의뢰라면 언제든 받아주지. 다만 보수는 제대로 낼 수 있겠지? 아마 점장님께서 내주실 겁니다요. 자, 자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손님, 계산은 이렇게 됩니다. 어서 대금을 지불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 정도의 몇 푼 대, 몇 푼 되도 않는 돈을 이분께 내라는 거냐? 무례한 놈. 이분은 돈을 내지 않아도 되실 분이시다. 그렇고, 가자. 자, 잠깐만요, 손님. 노인네, 어째서 내지 않겠단 게요? 그렇다면 우리 입장에서도 생각이 있다고. 뭐라고? 예, 에, 할 수 없지. 보여줘라. 이 패가 눈에 안 보이느냐? 이분을 누구라고 생각하는 게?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리신다는 이도의 노공. 암행어사 비슷한 거. 나으리시다. 이도의 노공님? 핵! 점장은 듣거라. 예. 나에게서 돈을 받아내려 한 무례한 행동. 나중에 달갑게 벌을 내리겠노라. 다, 달갑게 받겠습니다요. 자, 그럼 가볼까? <laughs> 예. 이도의 노공? 근데 그게 누구야? 도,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나저나 우린 <clears throat> 그분을 누구라고 생각한 거죠? 내가 어떻게 알겠냐, 바보 녀석아. 왜 그런 짓을 한 게야? 하지만 점장님도 그분께 사과했지 않습니까? 건방지게 어서 잡으러 가. 어, 키류 나으리 보고 계셨다면 딱 좋구먼. 당신이 그자들을 잡아주시오. 이래 의뢰란 건가? 아, 그래. 답례는 하겠소. 부탁합니다.
이봐, 대금을 지불해 주셔야겠어. 응, 아직도 이런 어리석은 자가 있다니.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는 게냐. 몰라 그딴 거. 뭐 누구건 간에 먹고 돈 안, 돈 안 내는 건 나쁘잖나. 그, 이 건방진 자를 보게 너희들 본때를 보여주거라.
後悔してもせんぞ。土下座すんなら許してやるぜ。
이봐, 대금을 지불, 지불해 주셔야겠어. 아직도 이런 어리석은 자가 있다니. 어, 이건 아닌데? 히, 이 늙은이에게 무슨 짓이냐. 용서해 주시오. 우리 이 노인에게 속았다고. 그, 그렇습니다. 뭐 속았다고? 이 망할 녀석이. 당연히 속은 거지. 아까도 귀여운 유녀 혼자 독차지하고서. 빨리 좀 내주면 안 될까? 그, 그게 저희가 땡전 한 푼 없습니다. 그래, 이걸로 해결하면 안 될까요? 뭐야 이건. 아, 이건 말입니다. 팍 하고 모두에게 보여주면 우와 하고서 모두 입을 벌리게 됩니다. 기분이 아주 좋습죠. 필요 없어. 돈 있는 거 알아. 난 바쁘니 어서 돈을 내라고. 에? 굉장한데? 어떻게 알았지? 멋져. 으, 으, 용서해 주십시오. 노인으로부터 대금을 받았다. 으, 그럼 가볼까? 요? 예. 회수해 왔네. 노인으로부터 대금을 건넸다. 이야, 역시 타치야 나으리. 확실히 받아주셨구먼. 이건 보수요. 받으시게. 일량을 얻었다. 또 무슨 일 생기면 부탁함세. 경험치 천오백을 얻었다. 서브 이벤트 어사의 정체 완료.